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오늘은 리뷰를 하러 왔습니다. 바로 캠핑 랜턴이에요. 여러분 캠핑 좋아하시나요? 저도 굉장히 캠핑 좋아해서 우리 와이프에게 항상 욕과 등짝 스매싱을 맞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장비가 진짜 살 게 많고 사면 살수록 더 좋은 걸 사고 싶어져요. 그렇지 않나요? 여보. 네, 아무튼 오늘은 어떤 후원도 받지 않은 채로 제가 원래 사용하고 있던 랜턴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국민 랜턴이라고 불러도 될 만큼 너무 유명한 제품이에요. 바로 이 제품이죠. 따단. 이름이 안 나와있네. 이렇게 생긴 캠핑 랜턴입니다. 이름은 몬스타2라고 하죠. 너무 유명한 제품이에요. 오히려 요즘은 요 뒤 후속 제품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저는 요 제품이 초기 출시됐을 때 사용을 했고 지금까지도 계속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몬스타2라고 하는데 밝기가 50루멘에서 1050루멘까지 밝아진다고 해요. 한번 보실까요? 여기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해야 되나? 여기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요 레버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요걸 이렇게 돌리면은 강도와 전원이 조절이 되게 되고, 그리고 여기는 어댑터를 꼽을 수 있는 충전 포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잔량을 확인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지금 완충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뺄 수도 있는 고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우선 밝기를 한번 볼게요. 장난 아니에요. 일단 엄청나죠? 이게 제일 어두운 겁니다. 자, 올려보겠습니다. 와, 자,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밝기가 진짜 엄청나요. 어두울 때 방 한켠에 이렇게 켜놓기만 해도 거의 방 전체가 꽤나 밝아지는 그런 밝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상용 조명용으로도 사실은 굉장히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렇게 소프트박스 같은 게 하나 있으면 좋겠죠. 이렇게 안 되면 휴지라도. 영상용으로도 기가 막히지 않아요? 이거 가격 엄청 싸거든요. 단점이라면, 제가 최근에 룩스패드 같은 영상용 조명을 하나 구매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그런 촬영 같은 걸 하고 싶어 하셔서 구매를 해드렸는데 켜보니까 생각보다 밝지 않아서 조금은 실망스러웠어요. 룩스패드 22 정도 되는 모델이었는데 43 모델을 사고 싶었지만 자금상 22 모델을 두 개를 구매를 했거든요. 사실 컴퓨터 앞에 양쪽에 설치를 하면 그것도 굉장히 좋은 광량이 될 텐데 제 체감상으론 요 조명이 룩스패드 22의 2배 이상 됐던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 굉장히 좋은 조명이에요. 거기에다가 요 조명, 요즘 뭐 이렇게 뭐 배터리가 폭파한다 이런 얘기 많잖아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적어놨어요. 국산 최고급 LG 이노텍 LED 채용했고, 배터리는 LG 정품 리튬 이온 충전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와, 이거 뭐 성능이 완전 충전하는데, 충전은 전용 어댑터가 있어요. 요게 전용 어댑터인데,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 그 전형적인 어댑터 잭, 요거를 여기에 이렇게 쏙 꽂아서 220으로 충전을 합니다. 어댑터를 꽂아서 이렇게 충전을 하면 한 2시간 반이면 앵꼬에서 완충이 돼요. 그런데 몇 시간이 가냐? 이 최대 밝기로 5.5시간, 5시간 반을 밝힐 수가 있습니다. 장난 아니죠. 만약에 이렇게 좀 줄여가지고 한다. 이 밝기도 어두울 때는 굉장하거든요. 요 밝기도 몇 시간 가는 줄 아세요? 80시간까지 간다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이 조명을 집에서 컴퓨터 촬영용, 이렇게 블로그, 브이로그 촬영용 조명으로도 이렇게 보조광으로도 사용을 했는데, 아무리 써도 충전하라는 얘기가 안 나오는 거예요. 줄질 않아, 줄질 않아. 거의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충전을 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만약에 방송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캠핑 겸 방송용 겸 같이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laughs> 저희 아들 이름이 이렇게 쓰여 있어요. 이 말은 진짜 이거 협찬이 아니란 얘기죠. 협찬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여기 보니까 제조원이 주식회사 몬스터고 Made in Korea 제품입니다. 전자파 인증도 당연히 받은 제품이고요. 부천에서 제작된 그런 제품이네요. 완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쉽다면은 색 온도 조절하는 게 있었으면 어땠을까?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나 아니면 뭐 이런 측면 같은 곳에 카메라 슈를 이렇게 낄 수 있는 그 스크류가 하나 장착이 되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러면 진짜 조명용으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쉬워요. 뭐 어떻게 해서든 뭐 끼워서 쓸 수 있겠죠. 그죠? 어떻게든. 그런데 그게 없어서 그렇지 진짜 캠핑 등이지만 정말 좋은 등이에요. 요 색깔 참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캠핑 같은 데 가서 잃어버리지 않을 만한 그런 색깔이에요. 등산복 색깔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요 등을 추천을 드리는데, 아하이, 전화가 오네.
오씨. 뭐야? 국민은행 4층 스팸 신고 107건. 대박. 받아볼까?
새롭게 시작하는 KB국민행복기금입니다. 고객님은 정부 지원 대상자이므로 정부 정책에 따라 연금리 최저 3%에서 최대 7%까지 최대 한도 5천만 원까지 마이너스 통장 발급이 가능하십니다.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1번을 눌러주십시오. 원치 않으시면 2번을 눌러주십시오. 수신 거부가 접수되었습니다.
2번.
감사합니다.
오, 그래도 괜찮네. 2번 누르면 꺼주네. 국민은행 4층이래요. 조심하세요. 네, 아무튼 오늘은 요 제품을 봤습니다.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고 지금 온라인에서 구매는 몬스타2 조명. 뭐야 이게? 아, 이게 몬스타 플러스인가 봐요, 제품명이. 온라인에서 44,900원에 판매하고 있네요. 45,000원에 47,000원 정도의 구매. 와, 전 제 기억으로 이거 옛날에 옥션 그 킬 뭐 있잖아요. 올킬인가? 거기서 2만원대 구입했어요. 뭐 쿠폰이랑 이래가지고. 그때 좀 더 사놓을걸. 4만원, 5만원 돈이네. 싸진 않네. 하지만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이런 제품들 중에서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인 것 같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배터리 사용하는 제품들 사실은 중국산은 조금 위험해요. 저도 예전에 중국산을 몇 번 사봤지만 막 블루투스 같은 거 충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막 연기가 나더니 막 다 녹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진짜 위험합니다. 배터리 인증받지 않은 중국산 저가 제품 배터리, 저도 사실은 지금도 많이 쓰기는 하는데 좀 위험합니다. 그래서 항상 사용하실 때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제품명은 몬스타플러스2 캠핑 랜턴이라고 검색하시면 되네요. 네, 네이버에 그렇게 검색하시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정말 추천드리고 방송용으로도 캠핑용으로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어때요? 오늘 제 리뷰 재밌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더 재미있는 리뷰로, 좀 더 완성도 있는 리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자, 안녕. 다음에 만나요. 이렇게 안 가려져, 이거. 안 가려져? 가려져! 아, 후드 때문에 안 가려져. 네. 안녕!